전어가 와 노릇노릇하게 익혀지는데 와 고소한 냄새. 정말 며느리가 돌아올 것 같은데요. 동네 집 나간 며느리 어디 있나 좀 찾아봐야겠는데. 와, 이 숯불 아주 빨갛죠? 이 숯불 위에 바로 얹으면 이제 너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석쇠를 구부려서 공간을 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타지 않게끔 이렇게 높이 올려서 전어를 굽고 있는 중이에요. 와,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전어구이. 와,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이렇게 마감하겠어요. 안녕하세요. 참 좋은 고사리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양미리구이에 이어서 전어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군산에 우리 모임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거기에서 전어를 굉장히 많이 얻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얻어온 김에 우리가 전어 소금구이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숯불을 또 달궈서요. 이렇게 전어를 뒤집으면서 굽는데 여기에 이제 천일염, 신한 3년 된 천일염을 가지고 우리가 또 소금을 뿌려서 이렇게 전어구이를 하려고 그래요. 강아지들도 구수한지 굽는 냄새가, 며느리가 이제 집을 나가서 올려나? 우리 강아지들이 먼저 왔네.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이 구수한 냄새를 맡고 이렇게 왔는데요. 전어구이 오늘 또 얼마나 맛있을지 전어구이가 또 기대됩니다. 와, 겨울 되면 이렇게 맨날 먹으니까 재미는 있네요. 또 내일은 뭘 먹지? 내일은 또 뭐를 먹을까? 소고기가 또 생기려나? 참치가 먹어야 되는데 시골은. 또 뭐 생각하면 또 나오지 않을까요? 재미가 있고요. 이렇게 전어가 와 노릇노릇하게 익혀지는데 와 고소한 냄새. 정말 며느리가 돌아올 것 같은데요. 동네 집 나간 며느리 어디 있나 좀 찾아봐야겠는데. 와, 이 숯불 아주 빨갛죠? 이 숯불 위에 바로 얹으면 이제 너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석쇠를 구부려서 공간을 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타지 않게끔 이렇게 높이 올려서 전어를 굽고 있는 중이에요. 와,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전어구이. 와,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이렇게 마감하겠어요. 지리산 산골에 사는 이런 그 살면서 느끼는 작은 즐거움의 하나죠. 우리는 산골에는 흑돼지구이가 또 유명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바다가 그립잖아요. 그래서 바다에서 오는 이런 생선 구이가 정말 이제 더 이제 많은 애정을 갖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고소한 전어구이를 구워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아주 즐겁네요. 이제 또 동네에 그 친구들을 불렀는데 빨리 오겠죠.
집 나간 아줌마 왔네.
그래서 오늘도 즐거운 시간을 전어구이와 함께 보내겠습니다.
아, 집 나간 아줌마 한 분 오셨잖아.
오, 어디에요? <laughs> 와, 전어가 잘 익었어요. 전어가 잘 익었어요. 이게 살이 이제 굉장히 아주 잘 익어서 맛이 좋은데 소금을 안 뿌려도 되네요. 전어가 바다에서 오는 거라 간이 맞는지 그대로 먹으면 되네요. 와, 오늘 전어도 또 포식을 하고, 산골 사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내일은 또 뭘 먹지? 기대되는 또 그런 분위기를 갖고 전어를 맛있게 먹어볼게요. 싸! 싸, 싸! 아, 이게 전어가요, 이제 계속 먹으니까 엄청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사실 좀 짜네요. 바다에서 나온 건가 봐요. 그래서 이제 간을 맞추기 위해서 밥하고 같이 먹는데 이게 연잎밥이거든요. 연잎으로 찰밥하고 영양밥을 해서 연잎으로 싸서 이렇게 급냉을 한 것 같아요. 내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그런데 이 전어와 이렇게 연잎밥을 같이 먹으니까 간도 맞고 아주 정말 맛있게 오늘 전어구이를 마무리하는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네요. 오늘 전어구이 아주 즐겁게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짝짝짝.